해피TV 뉴스리포트입니다. 경기도 이천시는 설 명절을 맞아 관행적인 금품 및 향응 수수 금지 등 공직기강 확립을 위해 이천시 전 직원 및 공직 유관단체 직원을 대상으로 청렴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. 이번 청렴주의보는 설 명절 전후 관행처럼 해오던 선물도 부정부패의 원인이 되므로 명절에 고마운 마음만 주고받도록 했으며, 직무 관련자로부터는 일체의 부정 청탁 및 금품, 향응, 편의 제공 수수 등을 금지하도록 직원들에게 경각심을 고취하고자 발령했는데요. 공무원 행동강령 위반 행위는 물론 허위 출장 및 초과근무 등록 행위, 무단이석 음주 등 기강 해이 행위에 대해 지속적인 공직감찰 활동을 시행해 공직기강 확립을 통한 신뢰받는 공직사회 조성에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. 해피TV 정유나였습니다.